예레미야 46장에서 48장, 예레미야 46에서 51장에는 이방 나라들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셨을까요? 망국, 포로기, 강대국의 흥망성쇠가 계속될 것입니다. 혼란한 국제 정세 속에서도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신뢰해야 합니다. 그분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이방 나라와 그 지도자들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은 열강을 도구 삼아 그분의 일을 하실 것입니다. 이집트와 맞붙어 승자가 된 바벨론은 패권자로 군림합니다. 이미 예언된 바대로 이집트는 더욱 쇠할 것입니다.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등도 정하신 수순을 밟을 것입니다. 지금껏 말씀을 성취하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말씀 그대로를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열방은 힘과 위세와 풍요와 재물을 의지하며 자기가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인 양 교만했습니다. 참 통치자이신 하나님은 그들의 태도와 악에 진노하시며 열방이든 이스라엘이든 행위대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이스라엘에게 요청되는 것은 상황을 바로 해석하는 믿음의 눈입니다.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